아니, 두방아빠.
어,
아, 세차도 1년에 한 두 번 하는 사람이 지금 웬 세차장을 오자 그래?
네 번에.
아, 네 번 한다고?
그 중에 이제 봄 왔으니까 이제 하는 건데, 음, 음.
아, 봄, 여름, 가을, 겨울 1년에 네 번. 응.
일단 세차라 솔직히 힘들잖아.
어, 어, 어,
나 안 해. 근데 이제 우리가 자동차 관련이 유튜브를 하는데 이 세차도 하나의 컨텐츠잖아.
어, 어. 어, 그렇지. 어, 어,
그래서 나도 세차를 잘 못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세차가 나름 재밌다.
어, 어,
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늘 왔어.
어. 어, 그러니까 되게 특이하네?
그렇지.
일반 세차장 틀린 게 이 garage 형식이야.
어. 창고.
창고. 그럼 여기 두방아빠 쓸 수 있는 거야?
어. 그럼 내가 지금의 시간을 지불을 했으니까 이 시간 동안 내 거야.
어. 음. 아, 시간대로 돈이 나가는 거네?
그렇지. 다른 세차장 같으면 이거를 쓰는 대로 돈을 내잖아.
어. 어. 어.
근데 여기는 이 공간을 빌리는 시간대로 돈이 나가.
아하. 아까 보니까 지문인식도 되던데?
그럼 여기는 대통령이 와도 내가 문 안 열어주면 안 열려.
어. 어. 아, 그래?
어.
아니, 내 거네?
내 거야 지금.
이 시간만큼은.
나 여기서 한 10만 원 충전해놨으니까 오늘 여기 하루 종일 있어도 돼.
음. 어. 야, 이거 되게 좋다.
그럼.
여기 보니까 저기 스피커도 딱 음악 들으면서 세차하라는 거 아니야? 그렇지.
개인 그거 돼.
어.
야, 그것만 되는 게 아니야.
그럼.
그 보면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쓸 수 있게.
응. 응. 어. 에어컨.
그렇지, 에어컨과 히터.
에어컨 히터 다 되고.
그럼 거기다가 세차하고 있는데 충전 안 되면 안 되잖아.
응. 어. 어.
충전 기능까지.
아, 충전기까지. 어.
그리고 조명도 진짜 어디 광택지 부럽지 않은 조명들.
딱 잘 돼 있고. 응. 어. 야, 이거 엄청 들어, 지금. 빨리 해야 될 것 같아.
해야 돼.
어. 자, 한번 보여줘, 그럼 오늘.
오늘 세차 한번 하자.
오케이.
물만 뿌려도 세차의 반은 끝난 거야.
아, 그래?
눈사람.
네 차는 깨끗해지는데 네 발은.
아니야, 발도 깨끗하게 할 수 있어. 이따가 봐봐.
아, 그래? 보통 세차장 오면 이렇게 맨발로 하는 사람 좀 드물거든.
아니, 여기는 내 창고라니까?
<laughs> 그러니까, 아니, 두방아빠. 아, 세차도 하면서 네 몸까지 닦네? 일석이조다, 야.
그럼 원래.
여기가 그게 또 좋네.
응.
아우, 딱 해가지고. 자, 이제 물기는 뭘로 닦을 건데?
큰 타월로 닦아야 돼. 왜냐면
있네, 또 그거는.
그럼. 근데 이거 내가 안 빨았던 건데.
그거 보니까 저기 두방이 그거 뭐 할 때 쓰는 거 아니냐?
그러니까 지금 이거 유모차랑 같이 있는 거 보니까 약간 그런 거 같긴 해.
<laughs> 오케이.
이렇게 이런 거 알지? 이런 거.
자, 외관은 끝났잖아. 두방 아빠.
끝났어.
이제 내관 하는 거야? 아, 이것도 수건이 그래도 많네, 쟤.
이건 진짜 수건.
아, 진짜 수건이 왜 차에 있었는데.
이건 진짜 유용하게 내가 쓰는 거야.
아, 너 이거 샤워할 때 쓰는 거 같은데? 발도.
왜냐면은 이게 발 더럽잖아. 그냥 닦아야지.
그 가족끼리 여름에 그 피서를 와도 되겠어? 세차도 하고 여기서 물놀이도, <laughs> 애들끼리 이렇게 물놀이도 좀 하고.
그럼 여기 지금 물 시원해가지고.
두방아빠.
어.
휠 빼고는, 괜찮은데?
그럼.
어.
그러니까 사람들이 검정차랑 막 흰색 차를 좋아하잖아.
응. 응.
근데 나는 그런 차도 좋아하지만 이런 특이한 차를 좋아하는 이유가
응. 응.
더러워도 이렇게 티가 안 나고 세차해도 크게 티가 안 나.
응. 어. 아, 그러니까.
너무 깨끗해.
어. 다 했다.
응.
어. 자, 이제 실내하면 되는 거야?
그럼 실내 금방 해.
금방 한다고?
그럼. 다른 세차장은 이게 에어컨이 되게 너저분하잖아.
응. 어.
여기 깔끔해.
그러니까.
어. 끝.
아니, 두방아빠.
어.
끝났다고?
어.
아니, 뭐 안에 뭐 닦고 해야 될 거냐, 벌레로.
나는 벌레 안 해.
<laughs> 어.
아니 왜냐면 진짜 우리는 두방엄마랑 나는 차에서 음료수 빼고는 과자 부시래기 하나 먹지도 않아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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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렇기 때문에
아니, 근데, 세차를 거의 지금 실내까지 해가지고 25분 만에 끝냈네.
다른 사람 기다리잖아. 아까 내가 말했잖아.
어.
이게 배려해야지.
어. 아, 배려한다고?
어. 지금 저 앞에 지금 한참 기다리고 있잖아.
아, 어.
봐봐.
아, 그래?
어.
아, 언제나 내 돈만큼 쓰는 거라면서 또.
근데 더불어가는 세상에 나 혼자 또 내가 내 돈이라고 이게 자본주의처럼 이렇게 누릴 순 없잖아.
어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. 음. 오케이, 오케이.
어. 다른 사람도 주말에 똑같이 시간을 투자해서 세차를 하러 오는데 나 혼자 이렇게 많이 쓰면 또 안 되잖아.
어. 그렇지. 자, 두방아빠.
어.
아, 이제 끝난 거야?
그렇지. 이제 여기 끝났어.
어. 야, 근데 뭐, 깨끗하게 된 것 같지는 않은데, 뭐, 깨끗해?
아니야, 깨끗해.
어.
세차는 내가 투자한 만큼의 그만큼을 얻는 거야.
어. 어. 얻는 거다.
그럼.
그러니까 25분 만에 끝났으니까 25분 퀄리티가 나온 거고.
그렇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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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세차는 그거야. 내가 투자한 만큼의 퀄리티가 나온다.
2시간을 하면 그만큼 또 퀄리티가 나오고.
그렇지. 아니면 내가 돈을 쓰면 그만큼 좋은 데 가서 그만큼 나오는 거고.
어. 음. 음, 음.
근데 나는 내가 지금 투자한 돈과 시간 이걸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만족해.
아, 음. 음. 그러니까 25분 한 거 치고는 뭐, 아, 훌륭해.
응.
음. 그럼 저 세차를 한마디로 또 정의하자면?
세차는 노력이다.
노력이다. 아, 시간.
투자한 만큼의 뽑아내는 노력이다.
오케이, 가자.
응.
밥이나 먹자. 배고프다.
아니야, 나 갈 거야. 들어가 이제. 나 가야 돼.
아, <laughs> 아니, 동아빠. 뭐 이대로 간다고?
그럼.
<laughs> 알았어. 들어가, 그러면.
아니, 이거 영상 편집 잘해서 올리고 나 좀 멋있게 좀 나오게 좀 해줘.
어. 알았어. 그래, 들어가, 그럼. 응.